말 같은 말.
안녕하세요. 강원국입니다. 아내와 아들이 제 말을 못 알아들을 때가 많습니다. 자꾸 되묻고 한 말을 또 하게 하니까 짜증이 납니다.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것 같아서요. 그런데 최근에 알았습니다. 제가 말을 또박또박 하지 않고 얼버무리는 습관이 있다는 거요. 어렸을 적에 말끝을 흐리는 버릇이 생겼습니다. 할머니가 뭐 필요한 거 없냐 물어보시면 늘 괜찮다고 됐다고 했습니다. 필요한 걸 요구했다가 할머니 마음만 속상하게 할까 봐서요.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명확한 의사표명을 주저합니다. 대표적인 예가 뭐뭐인 것 같아요, 뭐뭐인 듯 합니다 와 같은 표현이지요. 아무거나요 혹은 알아서 해주세요라며 결정을 남에게 미루기도 하지요. 이런 말투가 당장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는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장기적으로 신뢰관계를 탄탄하게 쌓아가려면 분명하고 명료하게 의사표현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모호함 없이 말하는 법. 첫째, 내 상태나 기분, 정확한 사실에 대해서만큼은 단정적으로 자신있게 말합니다. 오늘 추운 것 같아요 라고 하지 않고 오늘 추워요 라고 말합니다. 둘째, 주어를 분명히 합니다. 누구, 무엇에 대한 이야기인지를 명확히 합니다. 셋째, 지시대명사를 남발하지 않습니다. 그때 그거 있잖아, 그거 알지? 와 같은 거시기 어법을 지양합니다. 끝으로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것입니다. 매우, 대단히, 굉장히, 아주 많다 보다는 얼마나 많은지 수치로 말하는 게 좋습니다. 또한 이 영화 엄청 됐다 재밌다, 꿀재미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무엇이 왜 재밌는지를 이야기해 주세요.
Aha.
강원국의 말 같은 말이었습니다.
애둘러, 둥글려 말하면 복잡해집니다. 명료한 표현으로 건강한 관계를, 정확한 결과를 만드세요.